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오늘은 하체 쪽으로는 이 골반과 고관절 쪽을 시원하게 풀어주고 상체로는 목 어깨와 이 가슴이 뻥 뚫리도록 시원해지는 요가 동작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앉은 상태에서 발바닥을 붙여보세요. 발을 살짝 뒤꿈치를 안으로 놓아주고 양손으로 발을 잡고 무릎을 위아래로 흔들어 봅니다. 나비 자세. 자, 이 나비 자세로 골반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도 좋아지도록 합니다. 멈췄다가 양팔 수평이 되고 팔을 빙그르 돌려서 한 손으로 무릎을 짚고 한 손은 바닥을 짚은 채로 멀리 돌아볼 수 있는 만큼 풀어주고 반대쪽으로 무릎을 짚어서 무릎을 살며시 밀어주면서, 자, 이제 허리부터 허리, 어깨, 고개를 돌려서 멀리 바라보세요. 돌아오고 양손 무릎을 짚고 무릎을 들어 올려서 허벅지 쪽에 가슴을 붙이고 고개 들어 천정 바라봅니다. 내리면서 꼭 무릎을, 무릎이 많이 떠 있는 분은 억지로 힘쓰지 않으시고요. 여기 되는 만큼, 가능한 만큼 눌러주고 다시 한번 마시며 허벅지에 가슴 붙이고 척추를 쭉 펴보세요. 내쉬며 그대로 지그시 눌러주면서 허벅지 안쪽까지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이곳을 잘 풀어주시면 하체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네, 이제 양손 깍지 끼워서 그대로 양손 깍지 끼고 허리를 쭉 펴서 숨 들이마시고 계속 위를 바라보면서 아랫배, 팔꿈치,
어깨 고개를 숙여봅니다. 자, 어깨의 긴장을 점점 풀어주면서 이제 자극을 깊숙이, 골반 깊숙이 받아들입니다. 숨을 쉬고 있는 아랫배를 바라보세요. 마실 때에는 배를 부풀렸다가 내쉬며 배가 안으로 쏙 들어가도록 마시며 배를 부풀리고 내쉬며 깊숙이 들어갑니다.
그 시원한 자극을 느껴보면서 그대로 멈추고 천천히 허리부터 올라오세요. 허리, 등, 어깨, 고개를 들어 올립니다.
자, 이제 한 발을 옆으로 놓아주고 나머지 한 발은 그대로 옆으로 쭉 뻗어보세요. 자, 이렇게 발이 발 안쪽이 바닥에 닿도록 놓아주시는 건데요. 그게 너무 힘드신 분은 이렇게 발등이 닿도록 놓으셔도 괜찮으세요. 양팔 수평이 되고 옆구리 늘려줍니다.
다리도 쭉 늘어나고 옆구리를 한껏 늘려서 그 안에 내장기관들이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그대로 바로 하셨다가 이제 한 손은 마루를 짚고 팔을 들어서
그대로 다리 구부린 쪽으로 내려갈 때 이때 내 고관절이 풀린 만큼만 내려갈 수 있어요. 억지로 내리려고 하지 않으시고 가능한 만큼 그곳에 멈춰서 자, 그대로 어느 쪽으로 자극이 오고 있는지 느껴보세요.
바로 하셨다가 다시 한번 이번에는 손가락을 엄지발가락 쪽에 걸어서 좀 더
깊숙이 내려가 보려고 자, 다리 안쪽으로 팔을 넣었다면 살짝 구부리시면 더 내려갈 수 있어요. 이때 반대쪽 힙이 뜨지 않으려고 꾹 눌러주고
바로 하셨다가 손을 바닥을 짚고 여기서 잘 되시는 분은 조금 더 멀리 짚으셔서
그대로 옆구리 늘려봅니다. 아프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자, 이제 두 다리 중앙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면서 팔을 갈 수 있는 만큼 자, 이곳이 닿으면 여기 고개를 숙이시고 더 내려갈 수 있다면 숙여지는 만큼 내려가 봅니다.
자극을 안으로 받아들이세요.
천천히 바로 하시면서 자리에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반대쪽 다리를 구부려주고 다른 한쪽을 옆으로 쭉 뻗어서 양팔 수평이 되고 그대로
옆구리 늘려줍니다. 자, 이쪽도 다리와 함께 옆구리 시원해지고
바로 하셨다가 한 손 마루 짚고 팔을 들어서 그대로
기울여지는 만큼. 자, 양쪽의 고관절의 상태를 느껴보세요. 한쪽은 쉽고 한쪽은 어렵고 그럴 수 있어요.
바로 하셨다가 이번에는 손가락을 엄지발가락에 걸어서
마시고 내쉬며 깊숙이 내려가 봅니다. 자, 쭉쭉 늘려주면서 시원하게 들어오는 그 자극을 느껴봅니다.
바로 하셨다가 손을 여기 짚으셨다면 조금 더 멀리 짚으시면 자극이
더 커질 거예요. 더 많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자, 억지로 하지는 않고 팔십 퍼센트 정도만 가능한 만큼 합니다. 가슴은 정면을 향해서 열어주고
천천히 돌아오고, 자, 다리의 중앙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면서
그 자리에서 고개를 숙이고 가능하신 분은 조금씩 더 내려가 보세요.
자극을 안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대로 천천히 자리에 돌아오면서 자, 두 다리를 모으고 무릎을 톡톡톡, 발목도 좌우로 흔들흔들, 다리를 높이 들어서 털썩, 한 발도 털썩, 두 다리 번쩍 들어서 털썩, 발목 흔들흔들. 그대로 무릎을 꿇고 자리에 앉습니다. 다음은 어깨를 풀어줍니다. 등 뒤에서 오른쪽 손목을 잡고 쭉 팔을 뻗어서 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서
이마가 닿으면 팔을 머리 쪽으로 지그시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려보세요. 어깨 쪽으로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자, 이제 손목 잡은 손으로 팔을 살짝 잡아당기면 그 오른쪽 어깨가 열리고 있어요. 살짝 당겨주고 중앙으로 돌아왔다가 다시 머리 쪽으로 지그시 내려보세요. 그대로 손만 아래쪽으로 내려서 반대쪽 손목을 잡습니다. 다시 팔을 들어 올리면서 머리 쪽으로 지그시 내릴 수 있는 만큼 살짝 내려주면서 그대로 손목을 잡아당겨서 왼쪽 어깨가 열리고 중앙으로 오고 다시 한번 머리 쪽으로 지그시 내렸다가 자, 그대로 팔을 아래로 내려서 이번에는 양손을 깍지 끼워 볼게요. 깍지를 끼고 머리 쪽으로 내릴 수 있는 만큼 시원하게 늘어나는 곳을 바라보고 이 상태에서 팔을 살짝 내렸다가 힙을 들어 올리면서 두피가 바닥에 마사지가 되고 쭉 들어 올리면 목 뒤가 시원하게 늘어날 거예요. 자, 이제 힙을 내렸다 올렸다 하면서 탈모 예방에도 좋고 목 뒤쪽이 시원하게 풀립니다. 힙을 쭉 밀어주면서 그대로 아래로 내려앉아서 깍지 낀 손을 풀고 아기 자세로 휴식을 취합니다. 천천히 바로 하셔서
엄지손 맞닿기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어깨의 긴장이 손끝으로 빠져나갑니다. 다음은 낙타 자세입니다. 두 손을 주먹 쥐어서 딱 붙여서 그 무릎 사이에 그 간격만큼 벌려주고 무릎을 세워줍니다. 자, 허리 뒤쪽을 짚어서 비벼도 보고 두드려도 보세요. 그대로 힙을 앞쪽으로 밀어주면서 쭉쭉 밀어봅니다. 쭉 밀면서 넘어갈 수 있는 만큼. 자, 이때 이만큼이어도 괜찮고 하늘만 바라보세요. 천정만 바라보면서 여기에서 힙을 쭉 밀어서 앞쪽으로 더 갈 수 있는 만큼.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한 손으로 뒤꿈치를 잡아보시는데요. 안 잡히시면 발가락을 세우시거나 그냥 허리를 짚으세요. 잡혔다면
제 팔을 들어서 마시고 넘어갈 수 있는 만큼 넘겨봅니다. 가슴이 활짝 열려요. 자, 이때 몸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중앙으로 넘어갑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반대쪽으로 뒤꿈치를 잡거나 발가락을 세우셔서
그대로 팔을 들어서 넘어갈 수 있는 만큼.
천천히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는 양손으로 하실 건데 안 잡히시면 허리 뒤를 짚어도 괜찮으세요. 양손이 먼저 뒤꿈치가 잡히는지 잡아보고
그대로 넘어갈 수 있는 만큼. 자, 여기에서 조금씩 익숙해지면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주면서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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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힘드신 분은 그냥 잡고만 계세요. 그대로 유지합니다. 가슴이 활짝 열리고 천천히 바로 하셔서
무릎을 꿇고 앉아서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가슴속까지 후련해집니다. 자, 그대로 양손 마루 짚고 무릎은 어깨 넓이로 벌려줍니다. 이곳에서 손이 한 걸음씩 더 앞으로 나아가서 원을 그려볼게요. 힙과 가슴으로 고개도 돌려주면서 반대쪽으로도 돌려보세요.
네, 바로 하셨다가 앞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면서
턱과 가슴이 닿도록 그대로 이 분간 유지합니다. 어깨가 시원해지고 팔이 찌릿찌릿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혈액순환이 되면서 어깨가 풀려서 혈액순환이 돼서 그런 거예요. 자, 이제 등이 굽어 있다면 등 뒤쪽도 쭉 펴주고 허리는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무릎을 뒤쪽으로 밀면서 자리에 엎드리고
팔과 다리를 풀고 편하게 쉽니다. 그대로 힙거리 좌우로 흔들흔들. 다음은 턱이 마루에 닿이고 두 다리 넓게 벌려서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낍니다. 오른쪽 팔꿈치를 들어서 뒤로 넘겨주고 팔꿈치를 점점 바닥 쪽으로 내려보려고 열어보세요.
바로 하셨다가 마시고 내쉬며 왼쪽 팔꿈치를 들어서 바닥 쪽으로 점점 내려갈 수 있는 만큼 허리가 시원하게 풀립니다. 네, 바로 하셨다가 팔과 다리를 풀고 편하게 쉽니다. 다음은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그대로 턱이 닿이고 두 다리를 모아서 왼손으로 무릎 구부려서 왼쪽 발등을 잡고 오른팔은 옆으로 수평이 되도록 마시며 다리를 들어 올리고 내쉬며 멀리 넘겨보세요. 자, 이때 머리는 편안하게 내려놓고 어깨가 점점 열리면서 발이 땅바닥에 닿이는 만큼 안 닿아도 괜찮아요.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주세요. 어깨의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자, 번쩍 들어서 이제 위쪽으로도 좀 더 다리 팽팽하게 올려주고 아래로 스르르 내려놓습니다. 팔과 다리를 반대쪽으로 바꿔주고 마시며 다리 높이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그대로 넘겨서 머리는 편하게 내려놓고 어깨가 점점 열립니다. 네, 자리에 돌아와서 위쪽으로 위로 위로 팔과 다리 더 들어 올리고 아래로 스르르 내려놓고 뺨이 닿도록 편하게 쉽니다. 그대로 힙거울이 좌우로 흔들흔들. 다음은 코브라 자세입니다. 양손 뺨 곁을 짚고 두 다리 살짝 벌려서 이마가 닿이고 마시며 머리부터 들어 올려서 척추를 하나씩 들어 올린다 생각하면서 양손으로 바닥을 지그시 밀어주세요. 자, 이때 어깨에, 목이 어깨에 파묻히지 않도록 쭉 어깨를 내려주고 허리가 시원해집니다. 계속 천정을 바라보면서 윗배, 가슴, 어깨에 고개를 숙여주고 자, 손이 더 내려와서 가슴 곁으로 마시며 머리부터 들어 올려서 아랫배까지 번쩍. 자, 이제 힙을 번쩍 들어서 뒤꿈치로 쭉 등 뒤쪽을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걸어갈 수 있는 만큼 다시 중앙으로 왔다가 왼쪽으로 걸어갈 수 있는 만큼. 네, 다시 중앙으로 팔을 멀리 뻗고 이마가 닿도록 잠시 휴식합니다.
네, 바로 하시면서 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늘의 요가는 여기까지입니다. 상하체를 시원하게 짧은 시간 풀어주고 싶다 할 때는 이 시퀀스로 반복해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